아무래도 이제 이번 주에는 가장 핫한 게 이제 그 민희진, 예, 민희진이랑 사실 정확히 보면요.
네.
이재명 대표랑 윤석열 대통령이 만난 것보다 더 핫한 것 같아요. 예, 훨씬.
밀렸어요. 확실히 밀렸어요.
예, 이것도 이 회동도 그러니까 집권 이후에 처음 있는 건데, 예, 예, 그러니까 이것보다 더 지금 예, 대중들의 관심은 예, 민희진, 예,
음, 그거는 아주, 아주 간단한 이유가 있죠.
그렇습니다.
우리 두 분이 만난 거 굉장히 중요한 일이긴 한데, 기대만 컸고, 결과는 역시 예상대로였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약간 이제 컴팩트하게 한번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기자회견 이후에 민희진 대표가, 어더 민희진 대표가 월요일에 그러니까 지난주인가요? 이번 주인가? 지난주였죠? 네, 지난주에 기자회견을 하고 민희진에 대한 뭐 팬심 여론이 급증한 것 같아요.
네,
예, 예. 어떻게 보셨는지. 예, 예.
사실 조금 부정적으로 보면, 신창원 사건 이후에 신창원 패션의 느낌이 강하게 나는 거긴 한데,
예. <laughs> 예, 예, 예. 민희진 신창원까지는 아닌데, 예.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민희진 대표가 그래도 잘한 건,
네.
대때에,
네.
조금 기자회견답진 않았지만, 대중의 마음을 건드릴 줄 알았어요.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그러니까 스킬이 굉장히 어설프긴 했는데, 그래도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지, 그리고 왜 그런 얘기를 하는지에 대해서 나중에 그 어설펐던 행동들을 설명하는 작업들을 거의 1, 2부로 나눠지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차분하게 정리를 잘 해줬고요.
네. 네. 그러니까 솔직하게 너무 지나치게 솔직하게 다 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쌍욕도 하고, 예, 예, 예.
그렇게 하면서 본인이 왜 그랬는지 혹시 본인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싶었던 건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어떻게 보면 팬들은 알 필요가 없는 것까지 오픈해가면서,
네. 저는 어떻게 느꼈냐면은 아무리 사이가 안 좋은 친구더라도 포장마차에서 2시간 동안 술 한잔 마시면서 얘기하면은 뭔가 다 그 사람의 속내를 알게 되고 약간 풀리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약간 무릎팍도사 유튜브 버전을 2시간 동안 찍은 느낌이더라고요. 약간. 그래서 자기 진솔한 얘기 다 하고, 예, 그런 느낌.
그렇죠. 좀 이게 감정 진폭이 굉장히 컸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1부, 2부로 나눠서 진행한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받아서 그런 느낌이었고요.
맞습니다. 예. 네.
사실은 하이브하고 기존에 있던 SM하고는 약간 좀 방식이 달라요.
네. 다릅니다. 예.
방식이 다르다는 게 뭐냐면 방시혁 대표가 있는 하이브는, 방시혁 의장이죠, 정확히는. 방시혁 의장이 있는 하이브는 아티스트 출신이 아니에요.
아, 그렇습니다. 예, 예.
네. SM, JYP, YG는 본인이 플레이어로 뛰어봤던 사장님들이에요.
네. 플레이어의 경험이 있네요. 예, 예, 예.
그렇죠. 프로듀싱만 하던 사람들이 아니라 그 연예인, 아티스트로서의 경험이 충분히 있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방시혁은 프로듀싱 및 제작만 했던 사람이었죠. 원래부터.
그렇죠.
예, 예, 예.
SM 같은 경우는 이수만 사장님은 80년대 초반 분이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톱스타였어요, 이수만도. 제가 알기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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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톱스타였고 실질적으로 SM 초창기를 이끌었던 유영진 프로듀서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한국의 흑인 음악 1세대거든요.
네. 아, 예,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아티스트로서 충분히 그게 있었어요. 그래서 민희진이 갖고 있는 스타성에 주목을 했고 능력에 주목을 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민희진이라는 개인이 솔로 플레이를 해도 받아줄 수 있었던
네. 예.
시스템인 거죠.
그 사람들이 예, 민희진과 방시혁의 일하는 스타일이 많이 다르다고 이야기하는데 방시혁은 뭔가 합리적으로 분석적으로 이성적으로만 하는 것 같은데 민희진은 약간 좀 뭔가 뭐랄까 느낌, 감성, 약간 그런 거 중시하잖아요.
해봤으니까. 다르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 제가 대중들이 봤을 때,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민희진이라는 프로듀서는 아티스트가 되지 못했던 자신을 투영해서 사람들을 그룹을 만들어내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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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람이에요. 계산이 되는 방향이 다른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음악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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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 사람들을 모아놓는 것이 아니라 이런 사람들을 데리고 음악을 만들면 어떻게 될 것인가에 집중하는 사람.
네, 네,
자기 세계가 충분히 있는 사람인데 방시혁 의장이 실수했던 게 그거 뭐냐 하면 방시혁 의장 같은 경우는 사실 민희진 씨는 스카우트거든요.
네, 네, 네,
스카우트가 된 거잖아요.
네.
그러면 그 사람이 이전에 했던 결과물들에 대한 업적에 대한 인정을 해야 되는데
그렇죠. 그걸 안 해주려고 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걸 안 해줘요.
그러니까 즐거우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싸하더라고요. 예, 즐거우세요?
그렇죠.
그래서 진짜 물어본 건데 즐거우세요?
<laughs>
이게 그러니까 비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예, 예, 예. 예. 와, 예,
이게 그런 방시혁 의장은 음악을 머릿속에서 만드는 사람이에요.
예, 예.
음악을 가지고 음계를 가지고 머릿속으로 만드는 이성적인 음악을 하는 사람이고 이성적인 그룹을 만드는 사람인 거죠.
네.
그러니까 자기 생각하는 그 정확한 자기 음악을 가지고 그 안에 자기 회사 사람들을 배치시켜서 컨트롤하고 싶은 사람인데 민희진 어도어 대표 같은 경우는 컨트롤이 되는 사람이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센터장님, 방시혁의 하이브는 정말로 BTS 공백기를 메울 걸그룹을 만들 자신이 없어가지고 민희진을 영입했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소위 말해서 무슨 소스뮤직이랑 함께 협업해서 만들었던 글램이 이병헌이 협박해가지고 이제 안 좋은 추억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걸그룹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고 BTS 공백기에 이제 뭔가 좀 엄청난 매출을 올려줘야 되는 그러니까 엄청난 큰 주식회사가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걸까요? 예, 민희진을 영입했을까요?
사실 BTS 그 공백기에 대한 두려움이 컸고요.
네네.
말씀하신 대로 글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의욕적으로 만든 그룹이었지만 음악 외적인 문제 때문에 어그러졌고요.
네. 네. 사실 인기도 없었습니다. 예, 방탄소년단도 사실 되게 면성형인데 글램도 전혀 뭐 한, 예, 그러니까 걸그룹 출시하고 나서 3, 4년, 4, 5년간 계속 그냥 알려지도 않은 상태였긴 했는데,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그 두려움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방시혁 의장한테.
네네.
BTS는 보이그룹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군 문제가 걸려 있었고 군 문제를 면제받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원인대로 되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 이후에 후속에 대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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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됐죠. 네. 네.
그게 굉장히 컸던, 압박이 굉장히 컸던 것 같고 보이그룹보다는 사실은 걸그룹에 대한 욕심도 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러니까 걸그룹이 사실 캐시카우적으로는 큰데, 캐시카우적으로는 잘 되는 게 걸그룹이긴 한데 자기는 만들 자신이 좀 부족하고, 예. 예, 예.
옆에서 보고 있던 사람이 박진영이어서 더 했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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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박진영 대표 같은 경우는 JYP 같은 경우는 본인이 남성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여성적 감성으로 걸그룹을 잘 만드는
잘 만들었죠. 예, 예.
아티스트거든요.
예.
제작자기도 했고
예.
그렇게 보아왔고 본인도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왜 할 수 있는 것 같은 것과 할 수 있는 건 다른 걸 느꼈던 거죠.
예. 그러니까 뭔가 하이브의 약간 내외적인 대내외적인 분위기 때문에 상황 때문에 영입하고 싶지 않은데 어쩔 수 없이 영입한 느낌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찬밥 대우를 한 건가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 JYP의 영향력에선 벗어나고 싶었고 YG는 그 외에 기타 YG 그 엔터테인먼트 자체에 문제가 많았으니 누구를 빼오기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예, 예. 아, 그렇죠. 예. 예. 민희진은 누가 봐도 독보적이니까, 예, 걸그룹 제작이나 뭐, 예, 예, 아이돌.
민희진은 걸그룹 제작에서는 물론이고 사실은 그렇죠.
아이돌 전체로 봐도, 예, 예, 그런데.
걸그룹 조금만 나이가 어렸다면 본인이 걸그룹으로 뛰고 싶었을 만큼 스타성을 같이 지닌 제작자예요.
그러네요. 예, 예, 그러네요. 예, 예. 맞습니다. 그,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차이가 굉장히 났던 거죠.
네, 선생님, 저 이번 사태를 보면서 이런 얘기를 사람들이 많이 하던데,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돈을 투자한 대주주가 그러니까 노동력을 투입한 주체에 비해서 우월한 지위를 갖는 것이 당연하다는 인식이 있었잖아요.
네.
근데 그게 그러니까 내가 돈 댔으니까 알아서 하는 거지 뭐 이게 일반적인 건데 민희진 대표가 기자회견하면서 그게 좀 그런 여론이 좀 반전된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
그랬죠. 네네. 음.
예, 예, 예.
사실은 그 부분은 다른 영역이었으면 그게 맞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예, 예.
다른 뭐 영화나 뭐 다른 산업이었으면 그게 맞는 말씀인데
네. 네.
K-팝 시장, 아이돌 시장은 다릅니다.
그러니까 백 몇십억 내가 하이브가 돈을 대지 않았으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말을 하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아이돌 시장, K-팝 시장을 주름 잡고 있는 기획사 중에 하이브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플레이어 출신이에요.
네.
아티스트 출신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아까 말씀해 주셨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아티스트는 곧 돈 되는 사람이 된 거예요.
네네.
사업자가 곧 아티스트가 되다 보니 이 아티스트의 자율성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힘을 갖고 있는,
네. 네.
내가 옛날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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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어려웠기 때문에 너한테 이렇게 해줄게 라는 약간의 도제식의 느낌을 가진 아주 오래전 아주 옛 선배가 후학을 기르는 듯 양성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진 산업이 흔히 얘기하는 연습생 문화의 케이팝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티스트에 대한 자율성이 굉장히 높은 시장이고, 거기에 맞춰가는 게 안무가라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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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작곡가라든지 직접적으로 어떤 스타일링 할 수 있는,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들, 그리고 컨셉까지 잡을 수 있는 사람들에 대한 가치는 굉장히 높아졌어요.
네. 그 대표님 혹시 그러니까 센터장님 이게 약간 저는 약간 예를 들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주주가 있는데 퍼거슨 감독의 입김도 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구단을 소유하고 있는 대주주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뭔가 그 감독이라든지 그 해당 축구 선수들 이런 선수들이 이뤄내는 팀워크, 거기서 되는 성과, 실력, 뭐 그 팀의 약간 그 뭐랄까요, 그 브랜드 이런 게 중요한데 구단주가 마음대로 하는 거는 그래도 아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영향력은 크지만 예.
그렇죠.
그런 게 있긴 있었거든요, 기존부터.
지금,
그러니까 직접 만드는 사람들, 생산하는 사람들의 그런 약간 그 입김이나 존재감도 커져야 된다라는 좀 계기가 마련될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죠. 네.
예, 이번에도.
그런 자부심이 좀 있어요.
예, 예.
왜냐면 지금 보면 하이브하고 어도의 관계가 생각해보면 자회사 형태인데, 이 자회사가 사실 방탄소년단을 제외하면 그 다음에 영향력이 큰 자회사인 거예요.
네네네. 네네. 네. 네. 네네네.
예를 들면 삼성그룹으로 치면 삼성전자 정도 되는 자회사인 겁니다.
네. 그러네요.
그러다 보니까 무시할 수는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삼성 전체 계열사, 삼성그룹, 삼성전자 같은 느낌이 돼버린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
대표를 할 수 있는 하이브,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하이브 아래 사실 빅히트도 있거든요. 빅히트, BTS가 있는 빅히트가 있는데 BTS가 지금 멈춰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도어가 제일 크잖아요.
멈춰 있죠.
그러면 이제 빌리프 뭐 이런 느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소스뮤직도 있긴 한데 르세라핌 아직은 이제 뉴진스만큼 아니니까. 예.
그렇죠. 그런 느낌이어서 지금 사실은 민희진 대표에 대한 평가를 잘못한 거예요.
그렇죠. 성향이나 이런 것도. 예.
예, 평가를 잘못했다라고 보고 사실,
그러면 그 방시혁 의장이 민희진 대표가 아일릿 빌리프랩 이거 너무 베낀 거 아니냐라고 약간 그동안에 좀 약간 마찰이 있었고 마찰이 축적되어 온 것도 있었는데 이 아일릿 카피한 거 아니냐라고 막 문제제기 컴플레인을 하니까 이제 빡쳐가지고 이제 언론 플레이해서 나가리 시키려고 한 게 맞나요?
네. <laughs> 자, 지금 민희진 대표는 본인이 직접 나서서 본인이 플레이해요.
그런 게 볼 수 있나요? 예, 예, 예.
대표가 플레이어로 뛰고 있다고요. 저거를 언론 조성 자체를.
그렇죠. 여론 시장이 지금 나온 거죠. 예, 예, 예.
근데 지금 뒤에 민희진 대표가 저격했던 박지원 대표 뭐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숨어 있죠.
그리고 그거를 대신할 수 있는 방시혁이라는 대그룹 회장님 뭐 하고 계십니까?
계속 엄청나고 있죠. 그렇습니다.
언론을 움직이는 건 지금 민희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가지고 있던 민희진에 대한 인식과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죠.
네. 네. 예.
그러니까 능력 있는 여성이 대기업에 대응해서 자기 권리를 찾는 형태로 지금 흐름이 가고 있어요.
예, 예.
그 흐름을 민희진 대표는 원했던 것 같고, 지금 거기에 대한 대응을 하이브는 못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알겠습니다. 현장님, 마지막 이런 부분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민희진 대표가 그러니까 아일릿을 두고 카피했다고 발끈할 필요가 없었다.
없죠.
예, 왜 굳이 그렇게 그러니까 뉴진스가 그냥 그냥 약간 관용 있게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놔두면 되는데 왜 굳이.
없죠.
그리고 그런 식으로 케이팝 시장에서는 약간 그런 카피가 많았잖아요, 원래.
많았죠.
관용적으로 아니 간승 뭐랄까 간행처럼
아주, 아주 옛날부터 많았죠.
다 카피한 거 아닙니까? H.O.T. 젝스키스 뭐 다 뭐 이제 SES 핑클 뭐 예, 다 그런 건데.
말씀하셨던 그 포인트인데요.
네.
SES보다 한 명 더해서 핑클 만들고,
그러니까 DSP가 전문가인데 그거. 예.
H.O.T 한 명 더해서 젝스키스 만들어서 그 둘은 네 그룹 다 떴거든요.
네.
<laughs> 후기라서 그런 면도 있지만,
네. 다 떴네요. 예.
예, 사실은 그렇게 했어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 뉴진스도 기존의 케이팝적인 성과물 위에서 있는 거잖아요. 그게 그런 게 없이 혼자 나온 게 아닌데, 예, 물론 이제 신드롬적인 인기를 얻었지만 그런 게 있긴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이제 방탄이라는 남 보이그룹하고는 다르게 지금 여기서 하이브 쪽에서 이게 작전이었는데 작전이 실패로 들어간 게
예, 예.
민희진하고 그 지금 한참 뜨고 있는 뉴진스를 하나로 묶어서 홍보를 했어요.
네. 네. 네, 네.
민희진 대표를 유퀴즈에 그 출연을 시키면서 뉴진스를 같이 띄웠거든요.
네. 예, 예.
그러면서 뉴진스의 어머니가 되었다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뉴진스에 대해서 하이브가 숟가락 얹을 자리가 없어요.
예.
사람들 인식 안에서 뉴진스 그럼 방시혁이 아니라 민희진이 떠오르게 해놨거든요.
예. 네.
그 실수를 한 거죠.
그렇죠.
하이브 입장에서는.
그렇게 노렸잖아요. 그래서 무슨 뭐 맞아요. 그래서 르세라핌이 민희진 걸그룹인 것처럼 착각시켜야 된다 이랬다 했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뉴진스로 대표되는 하이브 걸그룹의 대표가 민희진이다 라고 인식을 심어주고 싶었으나
네.
그 하이브라는 지붕 밖에서 민희진의 활동이 진작에 너무 컸었기 때문에 하이브라는 지붕 안에서 민희진을 담지 못했던 거죠.
네. 네, 네, 네.
자칫하면 민희진이 키운 하이브의 느낌을 가질 수 있겠다라는 게 하이브 경영진들이 갖고 있는 위기의식 같아요.
네.
그래서 자회사 독립도 거부하는 거고, 성공한 케이스를 그대로 닮아가는 그런 방법을 참 하고 싶어 한 거죠.
네. 선생님 혹시 이 민희진 문제는 이제 넘어가려고 그러는데 사실 뭐 더 말씀하시고 싶은 부분이 있나요?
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지금
네.
그 아티스트의 지분을 얼마나 인정할 것인가. 민희진 대표가 대표로서 그러니까 중간에 위치에서든 자기보다 큰 자본을 가진 방시혁 대표한테는 반기를 들어서 했는데 그 이후에 아티스트들을 어떻게 키워나갈 건가에 대해서 좀 집중해 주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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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로남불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 예, 맞아요. 이제 끝으로. 네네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정말 제대로 잘해서 역시 민희진은 다르다라는 얘기를 들을지,
예.
야, 방시혁이랑 뭐가 달라가 될지,
아, 예.
그거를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이유가 이 사태 때문에 르세라핌이든 뉴진스든 지금 아티스트로 뛰고 있는 그 한 명 한 명의 팀원들한테는 피해가 안 되거든요.
네. 네.
이건 사실 뒤에 있어야 될 사람들이 앞으로 나와서 싸우고 있는 꼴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요. 지금 그 어른들이 지금 진흙탕 만들었지 그 르세라핌이랑 뉴진스랑 싸우는 게 아닌데 지금 갈등하는 <laughs> 것처럼 그러니까 두 그룹이 만나는 그 영상도 있더라고 보니까 예전에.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거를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 그게 자칫 두 그룹의 팬들의 싸움으로 번지지 않나를 한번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진짜 거기 그 뭐랄까 팬덤 안에 있는 분들은 좀 약간 이미 지금 갈등 모드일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laughs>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요.
예, 솔직히. 물론 두 그룹을 다 팬덤일 수도 있겠지만, 네.
그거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